뭐해, 너네? 뭐해? 뭐 하는 거야? 저기요. 연우야, 서아 누나 뭐해? 뭐해? 이거 지지라 못 먹어, 서아야. 이제 다 버려야 돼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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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게? 반대로 닫아, 반대로. 응. 아니, 반대로. 응, 옳지. 뭐 했어, 연우? 뭐 했어, 송연우? 송연우, 송서아, 이게 바닥에 이거 누가 이렇게 했어요? 누가 이렇게 했어요? 송서아가 이렇게 했어요? 서아 누나가 이렇게 했다고? 누가 이렇게 했다고? 누나가? 어허이. 어허이. 얘들아. 어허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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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예요? 어허이. 누가 이렇게 했어? 누가 이렇게 했어? 누가 수박 다 날려놨어? 누가 이렇게 수박 다 찌부러뜨렸어? 음. 음. 아, 자, 연어 한 개만 더 찝어줘. <laughs> 에, 너무 맛있다. 연우, 맛있어? 박수! 아, 너무 맛있어. 음. 또? 연우야, <laughs> 배 안 불러? 연우 입에 너무 많아서 서아 한 번 먹고 줘. 연우 입에 너무 많아. 이제, 이제 그만, 이제 그만. 연우 입에 너무 많아, 서아야. 너무 많다고.